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제 구간이긴 한데, 자, 여기서 이제 반등을 보여줄 때 어, 이 에스피지라는 종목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. 그래서 어, 로봇 대장주로 에스피지가 나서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에스피지는 제가 아, 삼 일 전에 이 장대 양봉이 나오는 날에 이거 대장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시장이 빠지든 말든 계속해서 올라가죠. 예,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예상한 흐름인데, 어, 일단은 요새 로봇주가 반등하는 데 있어서 기관 투자자의 역할이 예, 크게 작용을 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삼현 같은 경우에는 저 에스피지가 급등세를 보여줄 때 기관이 대량으로 매수를 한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가가 강세를 보여주는 겁니다. 다른 종목에 비해서. 그래서 다른 로봇주들은 죄다 빠지고 있지만은 어, 에스피지와 삼현은 강세지요. 예, 그래서.